로스트아크에서 골드를 벌기 위해 레이드를 해야 하는데 4에서 16명으로 이루어진 파티에 들어가야 하고 이를 우리는 취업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공대장을 잡은 사람에 따라서 취업에 성공할지 실패할지가 결정되는데 최근에 거절을 좀 많이 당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 제가 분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일 기본적인 거절은 스펙이 안 맞아서입니다. 제목에 딜찍이 붙어있는데 레벨대가 1720들이 모여있고 1700을 이제 넘은 사람이 신청한다? 그럼 바로 거절이죠. 왜냐? 사람들은 나와 비슷한 스펙과 가고 싶어 하거든요. 심지어 레이드가 1700으로도 충분히 딜찍인 곳이어도 그렇습니다. 물론 넣어볼 수는 있는데 거절당할 확률이 높다. 저도 에기르 딜찍방이 있길래 아, 나 정도면 괜찮겠지 하고 넣었는데 안 받아주는 거예요. 스펙이 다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 공대장은 본인만의 기준이 있었던 거죠. 나는 맞다고 생각해도 결국 공대장의 판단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라딜 1 방 같은 경우는 내가 스펙이 정말 좋은 경우가 아니면 사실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라딜에 7-8명 방이다. 그러면 거물급 딜러들이 신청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취업 경쟁에서 바로 밀릴 수밖에 없죠. 우리는 언제나 레이드를 쾌적하고 빠르게 깨기를 원하니까요. 다음으론 직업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직업을 가리지 않고 스펙만 맞춰오면 다 받는 편인데 사람마다 경험한 게 다르기 때문에 아, 나는 이 직업은 절대 안 받아야지 하고 다들 마음속에 리스트가 있을 거예요. 그런 곳은 스펙을 떠나서 공대장의 마음에 따라 거절당할 확률이 있습니다. 이건 그냥 어쩔 수가 없어요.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 덧붙이자면 동일 직업을 받지 않는다입니다. 물론 이것도 특정 직업은 상관없이 받을 수 있지만 이미 파티에 나와 동일 직업이 있다면 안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하위 레이드는 이미 평준화가 되어서 크게 상관이 없는데 try 방이 조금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쟤는 스펙이 안 좋은데 들어가 있고 나는 왜 거절당했나 이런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 그 사람은 공대장의 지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니면 본인 스펙이 높아서 깐부로 데려온 것이죠. 이런 경우가 좀 기분이 안 좋긴 한데 아, 좋은 인맥이 있어서 갔구나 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다른 경우도 있는데 쟤보다 내가 스펙이 좋은데 8명에 꽉 차버리고 나는 못 들어간 경우 신청자가 너무 많아서 다 살펴보기 힘들어서 대충 레벨 보고 슉슉 받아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로스트아크의 문제이긴 한데 스펙을 하나하나 살펴보기가 힘들어서 신청장에서 보이는 레벨이 낮으면 밀려서 수락 확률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티에 잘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사실 제일 간단한 방법은 그냥 재지 말고 신청을 넣는다 입니다. 그리고 더 좋은 파티가 있는지 계속 찾아보고 거절을 당하거나 거절 자체도 안 당한다면 새로운 파티로 신청을 넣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신규 생성된 방에 것만 맞다면 신청해서 미리 들어가 있는 것도 좋습니다. 뭔가 한 명만 있으면 고민하게 되는 그런 심리가 있는데 주말이나 레이드 피크 시간대면 여기서 조금 주춤하는 순간 그 방은 이미 풀방이 되어 출발하고 있을 거예요. 운이 좋다면 나는 보통 스펙인데 빠르게 신청해서 들어가 있고 뒤늦게 오는 분들 중에 스펙이 좋은 분들이 와서 레이드가 쾌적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상황에서 거절당하셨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경험을 공유해주세요.